이렇게 자꾸 끊어. 너 이거 하려면 울리면 짜증스러워. 계세요.
2-2까지는 괜찮지 않아요?
아, 지랄하지 말고 10세야.
네.
아무데나 막 끊어가지고. 그거 너는 저거 집에서 울리려면 씨 하나 다 적어서 해야 돼. 네가 동영상 줄 테니까 네가 가서 울릴래? 아, 미친놈아! 몸이나 풀어! 한 주제는 왜 푸는 거야? 부상 있는데 못 뜨고 얘들 해본 적도 없는데 무슨 뛰네. 고민 안 해도 돼. 자, 18대 15입니다.
네. 자, 다이나믹은 2-3로 수비를 바꿨고요.
아니, 아, 이걸 던진다고요? 야.
2-3 아닌가요? 2-3인 것 같은데. 오우, 수비 좋았고요. 밀어야 돼요. 밀어야 돼요. 자, 다이나믹 또 밀어야 돼요.
가야죠.
가야 돼요. 그렇죠. 이거 괜찮아요.
배종윤. 야, 이거죠.
야, 그렇죠.
아, 근데 다이나믹이
많이 좋아졌죠. 개인 기량이 좋아져서.
개인 기량들이 좋아져서 특히 배종윤하고 배종윤의 성장은,
네. 많이 성장했어요. 자. 오, 위험한데?
야, 인사이드가 너무 쉽게 쉽게 먹으니까.
야, 잘 버텼고요. 몸싸움을 좀 미리 해줘야 되는데, 예, 자리를, 자, 배종윤.
네, 맞아요.
자, 걸렸고요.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리나투스는 최대한 느리게 하자 해주거든요.
네, 그렇죠.
아마 리나투스는 계속 인사이드 노릴 거예요. 이제 와라 이럴 거예요.
오, 위험한데, 잘 졌고요.
잘 봤고요.
자, 잘 잘라고요.
아, 와야죠.
그렇죠, 김영현. 잘 줬고요. 스텝이 불안한데, 역시 불안했고요.
야, 이거를 누가, 야하!
역시 불안했어요. <laughs> 네.
야, 아깝겠네요, 이거. 야. 근데 해야 돼요, 다이나믹은.
네.
이런 걸 해내야만 쳐냅니다.
자, 양팀 다 스타일이 너무 달라서 재밌네요, 진짜. 진짜
이건 아니지 않나요?
자, 지금 오히려 더. 자, 2초고요, 남은 시간.
2초 남았어요.
네. 자. 이야! 아와! 잘했는데.
어떻게 할까요, 이 속공을?
밀어야죠. 또 해야죠. 또 쏘겠죠?
배종윤!
이야! 진짜 성장하게 성장했네요.
확실합니다. 아, 이거 점수 잘못 올렸네. 아까 이제 20.
21대 20.
배종윤 선수 전 나이 또래에서는 거의 최고가 아닌가.
와. 최고지 않나, 예.
저 나이 또래도 아니고 비선수 중에서.
자, 걸렸고요. 리나투스 당황합니다.
아, 이거 뭔가요?
이거 뭐 잘 모르겠네요.
외곽에 노마크가 있는데 인사이드 상대한테 왜 패스했을까요?
네.
야하. 당황하는 것 같아요.
네. 지금 당황하는 거죠. 자, 패턴인 것 같은데. 여보세요인가요? 자,
김영현, 야, 오늘 김영현의 슛감은 날아갔네요.
오늘 슛감이 안 좋아요. 네. 근데 뭐 나머지 부분에서 좀 잘해주고 있어서.
자, 다이나믹 선수 교체 준비하고요.
자,
6번 선수.
네. 어우, 걸렸어요. 자, 배종윤.
야하.
저는 이런 쇼를 좀 안 했으면 하는데, 저 배종윤 본인이 올라갔어야 되거든.
야, 이거 왜 했을까요, 배종윤?
아이고, 저거를. 그렇죠. 만들지 마. 감독님 말씀 맞습니다.
맞아요. 야, 안 되면 되는 것만 하는 게 나아요, 차라리.
예, 저 선수가 뭐 받아먹기에 특화된 선수도 아니고.
이번이, 야, 잘 막았어요, 이번 거.
자, 원샷 해야 되겠는데 가나요?
잘 막았는데 지친 것 같네요. 야, 스틸입니다. 아, 손흥민 나왔네요.
야, 이거 지친 거예요.
야.
리나투스가 지친 거예요, 저거.
양쪽도 약간 지친 기색 있고요.
네.
자, 다이나믹 6번 선수가 나옵니다. 최수연 선수인가요?
네. 아, 근데 솔직히 뭐 이거 진짜 개싸움이라고 하는데 개싸움 만들면 다이나믹 유리하거든요, 사실.
괜찮죠?
네.
다이나믹이 원하는
전반전에 동점으로만 가도 괜찮다고 제가 봤거든요, 다이나믹 입장에서.
근데 문제는 지금 저쪽이 리나투스가 주력들이 쉬고 있다는 거예요.
네.
최근형하고 윤현이 쉬고 있거든요.
아, 그건 또 그쵸.
후반 되면 골밑을 갖다가 다 누비고 나올 겁니다.
자, 드라이빙 좋고요. 잘했고요.
파울이죠. 자, 이제 파울 여유가 있어요, 리나투스.
네, 맞습니다.
아직 두 개 여유가 있습니다. 하나인가? 이번에 첫 파울인가 봅니다.
근데 다이나믹은 또 패턴이 많은 팀이거든요, 은근. 과연 무슨 패턴이 있을 것 같은데. 자, 배종윤 스크린 받았고요. 어려운데 이거를, 이야, 배종윤 시간을 왜, 자,
야! 야! 야, 약간 놀랬네요. 이걸 넣네요.
잡았나요?
24입니다.
자, 24 대 20으로 4점 차 앞선 가운데 2쿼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야, 저걸 네, 마시죠.